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부산서면점 대표원장 임철준입니다. 오늘은 피부질환이 있을 때 술을 마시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알코올이 몸에 들어오게 되면 간에서는 이 알코올을 아세트알데히드로 바꾸고 최종적으로는 아세트산으로 분해를 시키는데, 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이 우리 몸에 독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아세트알데히드가 많이 축적이 되게 되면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고 숙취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어 머리가 어지럽다거나 구토를 유발한다거나 다양한 몸의 반응들을 나타냅니다. 당연히 이런 독소 물질들이 몸에 있으면 좋지 않겠죠. 피부 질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을 마시게 되면 자율신경에 자극을 하여 피부 쪽으로 혈류량을 늘리기 때문에 피부가 붉어집니다. 이럴 때 반응은 피부 질환 중에 두드러기라고 하는 질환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게 되면 붉어지고 체온이 올라가게 되고 피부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 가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분이 계십니다. 밤에 잘 때 피부 질환 때문에 너무 가려워서 잠을 못 자기 때문에 만취 상태로 자면 그래도 깨지 않고 잘 수 있어서 좋다는 분이 있으신데요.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과음을 한 다음에 만취 상태로 주무시게 되면 깨지 않고 마음껏 긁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 보면 오히려 긁은 상처가 많아지고 이부자리에 피가 많이 묻어있는 경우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긁어서 상처를 내게 되면 긁은 상처 자체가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깨지 않고 긁는다는 것은 좋은 것은 아닙니다. 피부 질환이 있을 경우에 치료를 하시는 중에는 음주를 자제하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장기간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독소 물질이 몸에서 배출되지 않고 쌓이면서 이 또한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하여 피부 질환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질환이 있거나 만성적으로 과음을 하시는 분들은 잠시 동안만이라도 알코올 섭취를 자제하시는 것이 피부 질환과 몸을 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부 질환이 있을 때 술을 마시면 안 좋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피부 질환으로 고생을 하신다면 생기한의원 부산 서면점, 부산센텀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